어, 앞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 의한 배반과 그에 따른 죽음 그리고 회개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어, 말씀에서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빵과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잔의 의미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어, 앞에서는 가룟 유다라고 딱 정해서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나를 배반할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그릇에 손을 넣다라는 것은 그릇에 담긴 포도주에 빵을 찍어서 먹는다는 얘기인데, 뭐 누구도 예외 없이 예수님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하고 있는 모든 제자는 그릇을 돌려가면서 포도주를 찍었으니까 모두가 다 해당되는 말씀이었어요. 중요한 것은 음, 그 누구가 아니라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어, 가룟 유다 한 명이 아니라 이번엔 모든 제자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특별히 어, 자신이 수제자인 것처럼, 그래서 어떤 기득권을 가져도 충분한 자격이 있는 것처럼 생각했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부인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 마가복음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출발을 했는데, 그 복음의 시작이 좌초될 위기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 복음의 시작이 이렇게 흐지부지 끝날 것처럼 어, 보여집니다. 물론 그건 우리의 생각이지요. 하나님은 예수님의 죽으심, 거기서 끝이 아니라 부활하심으로 어, 그것이 이렇게 연장되고 이렇게 바뀌리라고는 아마 제자들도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오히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죽으심 그리고 부활로 말미암아 오히려 절정에 이른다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기 위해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 또는 올리브산 겟세마네 동산에 오르시면서 또 길에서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 마가복음을 길복음이라고도 하는데, 중요한 내용의 말씀들을 길에서 하고 계시는데, 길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걸어다니는 수단으로서의 길만이 아니라 인생 또는 삶을 상징적으로 의미하는 단어가 길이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일 편에도 인생의 길, 악인의 길, 의인의 길이라고 해서 악인이라고 하면 그 악인이 어떠한 길을 걸어가느냐, 의인이라고 하면 그 의인이 어떠한 길을 걸어가느냐로 정의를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는 길에서 과연 제자들은 그 길을 따라가겠는가, 그 길을 걷는가에 대한 질문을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하셨고, 공식적으로는 이 모든 열두 명의 제자들에게 하신 마지막 유언과 같은 말씀이에요. 물론 겟세마네 동산도 있지만 거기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 데리고 가셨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보면 예수님께서 길에서 말씀하시는 마지막 유언과 같은 말씀인 것처럼, 근데 그것이 배신이었어요. 갈릴리에서부터 출발해서 예루살렘까지는 제자들과 함께 했지만 마지막 십자가로 가는 그 길 끝에서 제자들은 떠날 것이다. 끝까지 함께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갑자기 예수님께서 스가랴 삼십삼 장 칠 절의 말씀을 인용하신다는 점이에요. 모든 제자들이 나를 떠날 것이다. 물론 그것이 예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이 영생에 대한 부분 때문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생각하고 많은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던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메시아의 죽으심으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다시 말하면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또는 율법을 받았기 때문에 그 율법과 전통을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인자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고 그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실 줄은 몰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것을 가르치신 것이 공생애 삼 년이었어요. 수많은 말씀들, 수많은 기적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인자이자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라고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셨는데 그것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죽여야겠다. 더 이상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죽여야겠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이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죽음 앞에서 예수님만 죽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던 자들도 함께 제거하려고 했어요. 그것을 모르지 않죠. 그것을 알고 있던 제자들은 그 죽음이라는 것을 두려워함으로 결국 예수님이 신문을 받고 십자가에 달리실 때 다 도망갔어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나서 뭐 흔적도 없이 다 사라져버렸고 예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그 배신에 대한 예수님은 스가랴 십삼 장 칠 절의 말씀을 인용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게 될 것이라고요. 여기서 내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목자를 치셨다는 것은 목자이신 예수님을 하나님이 쳤다는 거예요. 어, 양들이라고 하는 어쩌면 하얗고 예쁘고 귀여운 이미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적으로 보면 이 양들은 상당히 게으르고 미련합니다. 눈도 어둡고 뭐 그나마 조금 낫다라고 하는 것은 후각 정도인데, 그 양들은 어, 목자가 보통 양들을 인도할 때는 앞에서, 그리고 양들 중간에서 또는 양들 끝에서 이렇게 다방면으로 양들을 인도한다고 해요. 왜냐하면 양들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손이 많이 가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냥 낭떠러지에도 떨어지고 그냥 쉽게 이 사나운 들짐승에게 잡혀 먹을 수 있는 짐승이기 때문에 양들을 위해서는 여러 가지 많은 수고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 가운데 목자가 사라지고 나면 양들은 갈 바를 잃어버려요. 갈 바를 잃어버리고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자기들이 필요한 곳으로 흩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위험하죠. 그러니까 양들이 어, 위험에 빠지거나 목숨을 잃는 경우는 목자가 게으러서 또는 목자가 양들을 잘 돌보지 않아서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제자들이 배신하고 예수님을 떠나는 그 이유가 지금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 목자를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이 목자를 치셔서 목자가 사라지자 자연스럽게 양들이 목자를 떠나게 되는 것으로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만의 탓이 아니라 제자들은 목자를 잃은 양과 같아서 어쩔 수 없이 양을 잃었으니, 목자를 잃었으니 양들은 흩어지는 것이라고 평가하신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를 탓할 것이 아니라, 누구의 잘못이라고 비난할 것이 아니라, 어쩌면 하나님께서 목자를 치셨기 때문이라고, 너희들이 흩어지고 너희들이 배반하고 나를 떠나는 것은 물론 믿음이 없어서, 깨달음이 없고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해서 떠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목자를 잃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목자를 치셔서 목자가 죽게 되니 양들이 어쩔 수 없이 흩어지게 된 것으로 말씀하심으로 돌아올 여지를, 돌아와야 될 이유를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 저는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믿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탓입니다. 우리의 어리석음이고 우리의 미련함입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라 목자를 잃은 양의 모습처럼 하나님이 목자를 치셨기 때문에 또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으로 말씀하셔서 누구를 탓하지 마라. 가룟 유다나 베드로나 또 다른 제자들, 크고 작을 뿐이지 다 버렸고 다 예수님을 배반했다는 거죠. 이게 나중에 교회가 세워지고 나서 가장 힘들었을 사람은 사실 베드로입니다. 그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사실 물으신 것은 사랑해야 된다고 하는, 그래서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치라고 하는 사명을 다시 한번 베드로에게 주시고, 어, 비록 힘들겠지만 다른, 어, 교회를 세워가면서 다른 제자들이 가뜩이나, 어, 누가 큰 자입니까? 라고 물었던 제자들 아닙니까? 서로 수제자가 되겠다고 서로 큰 자라고 생각했는데, 어, 예수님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 따로 데리, 데리고 이렇게 다니시니까, 어, 우리는 수제자가 될 수 없구나라고 사실 포기까지 했던 제자들이었을 텐데, 그 베드로가 세 번씩이나 대놓고 예수님을 부인했으니 누가 그를 수제자로 세우려고 했겠습니까? 근데 오히려 그것이 베드로를 나중에 소아시아로 복음 전하는 자로 가게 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어쨌든, 어, 중요한 것은 누가 더 큰 자냐도 중요하지 않고 누가 예수님을 배반했느냐도 중요하지 않아요. 다 예수님을 버렸다고 하셨으니까 이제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서로를 안아주고 함께 교회를 세워나갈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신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교회를 세워나가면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만큼 귀한 믿음도 없고 또, 음, 어, 진정한 사랑의 모습이 아니다라고 할 수 없을 겁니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잘 세워져가는 우리 교회 또 가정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